네, 안녕하세요. 나도균입니다. 요즘에 뭐 스트레스가 넘치죠. 스트레스 받아서 뭐 많은 분들이 스트레스라는 말을 뭐 입에 달고 사시는데, 몸은 늘 외부 환경에 시시각각, 시시각각 실시간으로 반응하며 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스트레스 받으면 즉각적으로 스트레스에 반응, 대응해서 몸에 어떤 반응을 일으키는데, 그때 나오는 이제 대표적인 반응 중에 하나가 이제 항스트레스 호르몬이 분비되는 겁니다. 그 외에도 뭐 신경계가 반응하고 교감신경계가 막 항진되죠. 그런 게 반응을 하는데, 이제 호르몬은 항스트레스 호르몬이 나오는 거죠. 근데 그 중에 항스트레스 호르몬이 코티솔, 뭐 아드레날린 이런 것들인데, 코티솔은 다른 말로는 이제 부신피질 호르몬이다 이렇게 얘기하고요. 부신피질 호르몬은 또 다른 말로는 스테로이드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 부신피질 호르몬이 뭐냐면 이 부신, 이 콩팥 위에 붙은 이 고깔모자 같이 생긴 게 부신인데, 부신의 피질, 그러니까 껍, 껍질은 껍질이죠. 피질은 껍질이죠. 수질은 이제 알맹이고, 그래서 부신 피질에서 나오는 호르몬이다. 그래서 부신 피질 호르몬이다 이렇게 얘기하기도 하고, 그 화학명이 코티솔이니까 이제 코티솔이다 이렇게 얘기하기도 하고, 또 스테로이드다 이렇게 얘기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코티솔이 나오면, 코티솔과 아드레날린이 나오면 심장 근육이, 심장 박동이 빨라지고 호흡이 빨라지고, 그래서 혈압이 올라가고 혈당이 올라가서 에너지를 공급하고, 혈압이 올라가서 혈액 공급을 많이 하고, 그렇게 해서, 그리고 이제 근골격계, 내장에 있는 혈액은 멈추고 그 혈액이 근골격계로 착 몰려서 혈액은, 근육은 딱딱해지고 파워가 생기고 내장은 멈춥니다. 그래서 면역계, 소화기계, 생식기계 이런 건 정지하는 거죠. 그래서 이제 혈액이 근골격계로 몰리니까 이제 근육이 딱딱해지고 파워가 넘치고 외부 자극, 그래서 반응 속도가 빨라져. 그러니까 이제 싸움도 잘하게 되는 거죠. 어, 그리고 이제 <clears throat> 더 빨리 달리고 이렇게 되는 거고. 그 다음에 머리의 속도도 빨라집니다. 그래서 사고도 빨리빨리 되고 판단도 기민해지고, 그 다음에 동공이 확대되면서 보는 것도 더 잘 보게 됩니다. 아픈 데는 다 없어지고요. 몸이 가벼워지는 거죠. 그러니까 스테로이드가 그런 효과가 있기 때문에 스테로이드를 먹기도 하는 거죠. 먹으면 몸이 불편할 때 싹 다 없어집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런 음, 그 스테로이드, 코티솔에 이제 만성적으로 노출되면, 그러니까 스트레스가 계속되면 계속 나오니까 만성적으로 스트레스 과잉 상태가 되거든요. 그렇게 되면 만성적으로 증가해가지고 이제 여러 가지 어, 노화나 질병이 촉진됩니다. 그리고 어, 골다 근육도 약해지고 인대도 약해지고 골다공증 생기고, 그 다음에 뭐 어, 고혈압 생기고, 어, 그러니까 이제 그 또 나트륨이 축적됩니다. 그래서 또 당뇨병도 생기고 면역 시스템 전체가 약화됩니다.
그 면역 시스템이 약화되면, 면역 시스템이 우리 몸을 지키는 가장 중요한 시스템인데 이게 약화되니까 뭐 그 다음에는 진짜 여러 가지 질병이 뭐 폭발하듯이 여러 가지 질병이 생깁니다. 아, 그러니까 이, 그 코티솔이 만성적으로 증가하면 안 되는 거죠. 코티솔이 없으면 스트레스 견디는 힘이 약해져서 상당히 살기가 힘듭니다. 그렇지만 얘가 코티솔이 만성적으로 증가해 있는 거는 또 역시 수명을 단축하게 되는 거죠. 코티솔을 증가시키는 그 가장 중요한 원인, 그러니까 스테로이드를 증가시키는 가장 중요한 원인은 스트레스인데, 어, 스트레스가 증가하는 원인은 이제 뭐 피로, 과로, 뭐 갈등, 긴장 이런 것들입니다. 또 요즘에 이제 그 정보의 흐름이 너무 많고, 뭐 스마트폰이다, 뭐 컴퓨터다, 뭐 이런 것들이 늘, 늘 우리를, 우리한테 뭘 제공하고 있는 건데, 사실은 그런 정보를 늘 접촉하면서 여러 가지 판단도 많이 해야 되고, 그러니까 삶의 속도가 전반적으로 빠르거든요. 뭐 지금 과거에 얼마 동안 변한, 십 년 사이에 변한 양이 엄청난 양의 변화가 있으니까 그런 것 때문에 이제 스트레스가 증가하는 거죠. 스트레스를 줄이는 가장 좋은 방법은 이제 이완형 운동을 하는 겁니다. 운동을 그냥 하면은 잘 안 줄고, 오히려 긴장형 운동을 하면 긴장형 운동 자체가 스-, 스테로이드를 분비시키기 때문에 그러면 안 되고 이완형 운동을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혈압이 높으신 분, 혈당이 높으신 분은 꼭 이완형 운동을 하셔야 되고, 이완형 운동이라는 게 뭐냐면 그냥 가벼운 운동을 말하는 겁니다. 심한 운동은 긴장형 운동입니다. 가벼운 운동을 하면 이제 전신적으로 혈액순환이 좋아지고 세포 활성이 높아지고, 그렇게 해서 이제 여러 가지 앞에 말했던 여러 가지 병, 혈압은 떨어지고 혈당도 떨어지고 근골격계가 튼튼해지고 내장이 튼튼해지고 이렇게 되는 거죠. 그 피로가 줄고 그렇게 해야 되는 거니까 건강한 삶을 위해서, 더 질병을 벗어나기 위해서는, 어, 긴장을 줄이고 과로와 피로를 피해야 되는 거죠. 생각도 좀 느리게 하고 좀 느리게, 느리게 걷고 느리게 살아야 되는데 이게 참 생각보다 쉽지를 않은 거죠. 그래도 열심히 그렇게 하셔야 됩니다. 그건 뭐 선택사항이 아니고 어느 정도 이상의 스트레스는 반드시 나쁘기 때문에 선택사항이 아니고 옵션이 아니고 필수입니다. 그러니까 반드시 천천히 하, 다, 매일 하루 종일은 못하더라도 약간이라도 하루에 얼마라도 긴장을 풀어주는 것을 하시는 것이 건강을 지키는 비결입니다. 네, 이상 나도균이었습니다.